네, 어, 설명 잘 들었습니다. 어, 나날이 좀 발전되는 느낌이 들고 자신감이 많이 붙은 것 같아요. 어, 일단은 그 전반적으로 내용이 오늘도 좋았는데 어떤 면에서 좋았냐면은 일단은 어, 이 Hyperopt scikit-learn에 대한 전반적인 그 history에 대한 소개를 한 거, 이 부분. 어, 이 부분이 상당히 좋았고 그 과거에 Weka의 그 어, 어떤 아키텍처에서 파이썬으로 넘어가고 파이썬 기반의 아키텍처 위에다가 아, 그 당대에 가장 많이 썼던 scikit-learn을 어떻게 하면 얘를 어, 집어넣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 했다는 거. 그 다음에 아, 기본적으로 Hyperopt라는 어, 이 아까 그 두 번째 저자분이 이야기했던 그런 탐색 알고리즘, hyper 어, parameter optimization 알고리즘을 같이 병행해서 만들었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잘 설명해 주어서 전반적인 개요에 대한 이해는 어, 상당히 어, 좋았고요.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근데 조금 한 가지는 어, 들으면서 어, 일단 이 그 티피이라고 하는 그 Tree Parzen Estimate Optimization 요게 이제 Bayesian 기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Bayesian은 파라미터가 차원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우리가 단점에 에, 걸리는 그런 부분들을 계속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결국은 Bayesian 기반이기 때문에 사실 티피이도 그것을 벗어나지는 못하지 않을 거냐라고 하는 그런 부분까지 이제 그 결론에서 단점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그것까지도 좋았어요. 하여튼 그런 부분들은 이제 rough하게는 좋았는데 이 티피이 알고리즘 고 요 장표 구십육 페이지의 장표가 사실 그 딱 와닿지는 않아가지고 어, 상당히 어려운 문제, 어, 설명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하여튼 좀 이렇게 마음에 딱 이렇게 와닿지는 않았던 그런 부분이 전체 PT 중에 프레젠테이션 중에서 조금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그래서 어, 예를 들면은 Bayesian 쪽에 그 확률 기반의 Bayesian 요 부분을 조금 스터디하는 게 좋지 않을까. Gaussian process 플러스 해서 Bayesian에 관련된 부분, 이 확률에 관련된 부분. 이게 물론 어, 단점으로 봤을 때 future direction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AutoML의 방향성이, 최근의 방향성이 사실 Bayesian 기반보다는 다른 쪽으로 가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쪽을 스터디를 더 할 거냐 말 거냐는 이제 고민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이 백그라운드가 되는 부분이라서 이 Bayesian 쪽의 스터디가 어, 우리 세미나가 끝나고 요 책이 끝나고 다른 이제 another 세미나를 할 적에 이 부분들을 조금 이 Bayesian 관련해 가지고 이게 그 좋은 책을 하나 어 이렇게 탐색을 해서 이제 좀 공부를 좀 쉽고 재밌고 정확하게 써져 있는 그런 것들을 좀 공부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 부분은 해봤고, 그다음 구십팔 페이지에 그 성능 비교를 해놨는데 그게 이 두 개의 dataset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다 이미지 데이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퍼센트라고 나와 있는 이 부분이 그 성능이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성능인 거예요? accuracy인 건지 아니면 뭐에 대한 건지가 잘 모르겠어요. 그 왼쪽 거에 보면은 그래서 그게 어떤 성능이고 그게 낮을수록 좋은 건지 지금 예, 그 표에는 그 굵게 표시가 돼서 티피이가 제일 좋다라고 표시를 한 것 같은데 그게 어떤 성능인지 좀 궁금했고요. 네. 아, 그게 paper, Hyperopt paper에 있는 건가요?
아니요, 이 내용은 티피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첫 번째 paper에 나와 있는 표입니다.
아, 아, 첫 번째. 네.
그리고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표시된 퍼센트는 어, 에러 비율을 나타낸 내용이고요.
음, 음, 그럼,
그래서 에러가 적을수록 좋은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음. 그러면은 이제 TP, 여기 관점에서는 티피이가 제일 좋, 좋다라는 거를 명시를 해준 거네요.
네, random search보다는 이제 사람 manual하게 optimizing한 게 좋고 manual하게 optimizing한 것보다는 어, Gaussian process나 뭐 티피이가 좋고 특히 티피이가 가장 좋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그런 표입니다.
음, 음, 네. Dataset은 딱 두 개만 했었군요.
네.
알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그 설명 중에서 이 scikit-learn이라고 하는 것을 선택을 해서 여기 친구들은 했었는데 그 scikit-learn이 보니까는 scikit-learn이 이 paper의 abstract 쪽을 보면은 일 장이요. 일 장 introduction에 뒤에서 두 번째 paragraph에 보면 이제 Hyperopt scikit-learn이 하나의 이 지금 하고 있는 그 automated 알고리즘 구성 이걸 하기 위한 하나의 프로젝트였고 어 그때 그 우리가 scikit-learn이라고 하는 애를 선택을 한 거고, 어, 그리고 search space를 탐색을 할 적에 hyperopt라는 알고리즘을 썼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그때 이제 search space의 범위를 범위를 어디까지를 둘 거냐가 중요한 이슈겠죠. 그래서 search space의 범위는 사실은 scikit-learn component의 구성 요소와 밀접한 관계가 있겠죠. 그래서 scikit-learn component라고 하는 애는 어, 기본적으로 preprocessing, 그 다음에 classification, 그 다음에 regression 모듈, 이 세 가지 모듈이 크게 포함되고 있는 그런 모듈이 scikit-learn component였고 그 scikit-learn component를 어, porting하고 automated하게 보려고 하다 보니 당연히 이 세 가지 모듈들을 다 그 search space로 생각을 하겠다. 그래서 search space의 범위가 기존 거의 그 어떤 모델의 hyper optimization 뿐만 아니라 그 preprocessing이나 regression 모델 모듈 쪽도 이제 확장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였는데 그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죠, 이 부분은.
네, scikit-learn, 그러니까 뭐 머신러닝 알고리즘들은 다 이제 scikit-learn에서 어떤 통일된 포맷으로 어떤 함수들이 다 제공이 되고 있고, 그것들을 기반, 거기 있는 어떤 머신러닝 알고리즘이나 preprocessing 모듈들을 어, 이 Hyperopt를 활용해서 최적화를, optimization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AutoML 뭐 시스템 하나 만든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 가장 잘 나가는 파이썬 기반의 어, 어떤 learning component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 가장 잘 나가는 사람들이 user들이 되게 많이 쓰는 그런 어떤 모듈 혹은 라이브러리라고 얘기할게요. 여기는 scikit-learn 라이브러리를 썼으니까 그런 라이브러리를 하나 선택을 하고 그 라이브러리를 쓰기 위해서는 user들이 굉장히 많은 hyper optimize, hyper parameter를 설정해야 되는데 그거를 최적화, 아, 자동화하는, 그다음에 어, 자동화할 수 있는 그런 search space 탐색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그 다음에 그게 여기서는 이제 hyper parameter optimization이었지만 하여튼 그런 식으로 어떤 연구 방향성을 가져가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AutoWeka의 경우에는 또 Weka가 들어있고 또 이제 아마 다음 다음 시간에 나오게 될 또 AutoNet 같은 경우에는 PyTorch가 들어있고 뭐 이런 식으로 어, 기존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구현해 놓은 어떤 하나의 모듈들의 집합을 만들어 놓은 라이브러리가 존재를 하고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optimizing을 할 것인가에 대한 로직, 지금 여기서는 Hyperopt가 되겠죠.
음, 음, 음,
이런 것들이 하나 존재를 하게 되고 거기에 아마 다음 시간쯤에 또 발표드릴 내용 중에 하나가 meta learning 같은 것들이 뭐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들어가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게 크게 두 가지 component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것들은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네. 아, 네. 그래서 어, 우리의 연구의 그 future direction도 거기에 맞춰서 그 아까 그, 그 프리젠테이션 장표에도 되게 설명 잘 해줬는데 그 장단점 했을 때 어, 그 단점에 해당하는 그런 부분일 것 같긴 한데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면 기존에 잘 나가는 standard 라이브러리, 머신러닝 라이브러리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걔의 그 optimization 잘 할 수 있게 최적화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우리가 구상을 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라고 표기했던 그, 그 기존에 이제 지피유 사용을 해야 되니까 지피유 사용할 수 있게 하고 meta learning에 관련돼서도 고려할 수 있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multi fidelity, 이 책에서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multi fidelity 이런 것들도 고려하고 그래서 이런 고려들이 다 되어 있는 그 집합체 그런 시스템을 어, AutoML에 녹여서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future direction이 팍 생겨났는데 그게 맞죠?
네, 그렇게 가는 것이 맞겠습니다.
아, 오케이. 그렇게 가는 걸로 하고 우리 우리 연구도 그런 쪽으로 지금 어, 가고 어, 있고 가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어, 이렇게 들으니까 훨씬 더 이게 잘 좋은 것 같아요. 어, 이천십사 년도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벌써 육 년, 칠 년 전에 이분들은 이런 것들을 고민을 했고 그것들을 실제로 구현을 했고 이렇게 논문으로 publishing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우리 쪽에서는 상당히 어, 늦은 감이 있어요. 사실은 늦은 감이 있는데 그렇지만 지금 나왔던 future direction을 더 플러스해서 가면은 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dataset도 이미지 dataset 중심이었는데 우리는 이제 그 자연어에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multimodal이니까 그 오디오, 비디오, 그 다음에 그 이미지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는 그런 형태의 어떤 형태, 그 다음에 정형 어, 데이터와 비정형 데이터가 같이 들어가는 그런 형태, 뭐 이런 것들이 다 녹아져서 가주게 되면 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이 정도로 어, 마쳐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어, 이거 준비하느냐고 고생 많이 했고요. 어, 수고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네.